공항에 왔습니다. 오늘은 홍콩에 갑니다. 왜 가냐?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, 일단은 그 저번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그 폰을 잃어버려 갖고 거의 한 오 년 전 폰으로 쓰고 있는데, 이게 폰이 다 박살난 폰이어 갖고 폰을 바꿔야 되는데 말이죠. 제가 이 코로나 전에는 맨날 그 폰 셔터음 나는 게 너무 싫어 갖고 항상 그 해외 갈 일 있으면 해외에서 이제 폰을 사곤 했거든요. 그래갖고 요번에도 홍콩 가서 그 아이폰 살라고 가는 겁니다. 근데 또 이게 문제가 하나 있는데 돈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또 목적지를 홍콩으로 한 게 마카오에 가갖고 아이폰 값을 벌어갖고 아이폰을 사는 겁니다. 그러면 완전히 완벽한 플랜이지. 사실은 아이폰뿐만이 아니라 비행기 값까지 벌어올 생각인데 만약에 잘못된다 그러면 안 돌아오겠습니다. 배수의 진을 치기 위해 일단 비행기는 편도로만 끊었거든요. 귀찮아갖고 계속 표 안 끊고 있다가 갑자기 어제 또 시차가 바뀌어갖고 에이씨 이참에 그냥 오늘 가자 해가지고 오늘 새벽에 비행기표를 끊었거든요. 약간 그 충동적으로 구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별로 안 비싸더라고. 편도가 십, 십이만 원인가? 왕복 이십사만 원에 아이폰 십오 프로 그거까지 해갖고 딱 이백, 이백만 딱 따고 돌아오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. 혹시 그 이백 넘게 따더라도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는다. 왜냐하면 이 카지노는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무조건 꼴게 돼 있거든요. 속전속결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돼. 막말로 어? 공짜로 아이폰이랑 비행기 값만 얻어도 저 같은 이 중산층한테는 개이득이거든요. 어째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습니다.
This must be properly secured during takeoff and landing.
白银禧宾馆、香港海景丝丽酒店。
와, 이거 거의 뭐 동남아 날씨인데? 여기도 엄청 습하네. 일단 체크인부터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? view는 딱 홍콩 view네. 앞에 쿵푸버설 아파트 같은 거 있다. 안에 노트북 있는데 안 훔쳐가겠지? 사람들을 신뢰해야죠. 일단 배고파서 뭐 좀 먹고 와야겠다. 일단 아이폰 애플 스토어 맛 좀 보러 왔습니다. 뭘 먹어야 되지? 썩 맛있어 보이는 거 없는데? 이거 먹어. 여기 사람들 줄 서 있네. 여기서 먹어볼까? 줄이 너무 길다. 뭐 좀 있어 보이는데? 여기 가자, 여기 가자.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마셔봐야겠다. 제일 싸다.
Sorry?
Canada, Mexico and United States.
Oh, okay. 아, 그 축구 좋아하는 독일인 만나갖고 얘기하다가 술을 너무 빨리 마셔갖고 약간 부족해서 한 잔만 더 하러 갑니다. 이게 또 걷기 귀찮으니까 호스텔 근처에 있는 걸로. 사 점 일. 뭐고 이거? 뭐고 이거? 게이바 뭐고? 아, 근데 홍콩 vibe가 되게 좋네. Vibe라는 거는 이게 뭐 딱 뭐가 좋아서 설명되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그냥 느낌이 좋은 거기 때문에. 또 올 것 같은데? 약간 일본만큼 좋은데? 어? 그 스-, 스페이드 바 여기 가보자. 흑인 가드가 있네. 아, 존나 취했다. 옆에 그 네덜란드 사업가 만나갖고 얘기하다가 금방하고 술을 많이 사줘갖고 사주니까 뭐 얻어먹었지 뭐. 뭐, 뭐, 뭐. 통미씨 노래 나오는데? 한 잔만 더 마실까? 라고 하고 더 마시러 가는 거는 과거에 납니다. 그 일본에서 길바닥에서 자고 난 이후로는 전 깨달았죠. 적당히 정신이 있을 때 들어가서 자야 한다. 아, 근데 너무 재밌습니다, 이 홍콩 vibe가. 한 잔만 더 할까? 일단 그럼 저기 쓱 걸어가 볼까? 라고 하고 갔으면 예전에 나지. 바로 호스텔 들어가서 잡니다. 이거 이거 이거. 아유, 이런 게 나이가 들었다고 하는 거구나. Cold water라고 써있는데 하나도 cold water가 아닙니다. 존나 미지근합니다. 잡니다. 아, 목이야. 와, 어제 잘 끊었다 진짜. 더 마셨으면 될 뻔했다. 해장하러 가야겠습니다. 홍콩 vibe. 아니 근데 이거 목말라갖고 물 달라 했더만 뜨거운 물을 좀. 그 호스텔의 정수기도 cold water인데 하나도 cold 아니고 미지근한 물이거든요. 약간 홍콩 물 온도 개념이 다른 것 같아요. 찬물 마시고 싶은데 근데 맵고 뜨거운데 그거 먹고 따뜻한 물 마시려니까 고역이고 숙취까지 있는데 아휴, 찬물 다시 달라 해볼까? 홍콩 식당 어제랑 오늘 두 번째인데 특징 알아냈습니다. 휴지가 없다. 이거 국물 있는 noodle 먹으면 많이 튈 텐데. 그리고 맵고 뜨거워갖고 코도 풀고 싶은데 휴지가 없어.
그리고 두 번째 특징, 물을 말하기 전까지는 안 준다. 그리고 주- 달라고 하면 뜨거운 물을 준다. 중국이 찬물 안 먹는 문화라는 거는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홍콩은 더 더운 나라잖아. 근데 왜 뜨거운 물을 먹고 있는 거지? 나쁘지 않은데 어제 완탕면이 훨씬 맛있다. 괜히 제풀 메뉴가 아니네. 참, 아,
Okay.
차가운 물은 돈 받고 하네.
해장도 했고 뭐 할까 하다가 그냥 오늘 어제 받은 그 폰 사기로 했습니다. 아이폰이나 사고 숙소 가갖고 좀 쉬자. 숙취 때문에 너무 힘들다. 어, which capacity? 어, two five six. two five six. 많은 줄 알았더만 없노. 김샌노. 찾아보니까 프로맥스 내추럴 티타늄 아무 때도 없다 해갖고 그냥 프로 사겠습니다. 화면 크면 막 무겁기만 하지. 생각보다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서 프로맥스 살라 했는데 뭐 아무거나 사면 되지.
Okay, let's have a look.
Thank you.
All good?
Yep. 샀다. 프로맥스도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내일 픽업하면 되긴 하는데 그 하루 기다리기도 귀찮고 이건 뭐 천년만년 쓸 것도 아니고 어차피 이거 계속 바꿔 쓰는 소모품 아니겠습니까? 그냥 전화랑 인터넷만 <laughs> 잘 되면 되지 뭐. 좀 자고 싶은데 체크인 시- 시간이 그 세 시부터 해갖고 청소한다 해갖고 로비 소파에서 좀 누워야겠습니다. 피곤하고 목마르고. 아, 그래도 어제 저 그 딱 끊어가지고 다행이지. 그때 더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어제 술을 어쩌다 많이 먹게 됐냐면은 그 바에 들어갔는데 어떤 할배, 사업가 할배, 네덜란드 할배가 있어갖고 어디서 왔냐 하니까 한국 한국에서 왔다 해갖고 그 콘택트 렌즈 사업하는 할배인데 자기 제일 큰 라이벌이 한국 회사라고. 아 그러냐 그래갖고 뭐 나도 비즈니스맨이다, 나도 렌즈 낀다 이러니까 갑자기 안경 벗어봐 이래갖고 나는 또 뭐 악마를 보았다처럼 그래 되는 줄 알고 돌아갖고 얼른 벗어줬는데 이렇게 쓱 보더니 갑자기 마이너스 팔 이라는 거야. 근데 내가 진짜 마이너스 팔 맞거든요. 깜짝 놀래갖고 이게 뭐 여간 보통 내기가 아니네 싶어갖고 그래갖고 이제 신기해서 술을 막 먹다가 아주 좀 친해져갖고 오십두 살인데 아주 유쾌하더라고. 애플워치 울트라 차고 젊게 사시더라고. 그것도 이제 내가 갈라 하니까 안 된다고 더 마시자고 자기가 산다고. 아니 뭐 근데 또 산다 하면 갈 이유가 없지. 그래갖고 그냥 뭐 밤새 마시다가 들어온 거지 뭐.